형 멋있어요? 지금 이런 모습?
제대로 오는 시간이 없어. 아이, 지겹다 지겨워. 아이, 포기할래요. 알아서 되겠지.
아, 누가 내 욕을 하지? 잘 지냈어?
그럼. 많이 늦더라.
저거는 내가 빨리 왔었잖아.
한 번이지.
<laughs> 주연아, 나 뭐 달라진 거 없어?
뭐 수술했어?
딱 봤을 때 어? 누나가 이거 달라졌구나. 달라진 거 느낀 사람 있어요? 아, 나 진짜 머리 갈색으로 바꿨잖아요.
원래 색깔 아니었어?
No, God, please, no!
그러면은
편집해주세요. 분위기 진짜 좋다, 그치? 주연이 동생이랑 같이 왔어? 여기 이제. 근데 여기서 왜 보자고 한 거야?
맞지? 구름 파스타 집을 홍보하러 왔습니다.
사장님한테 한번 가볼까요? 응. 사장님.
지나다니시는 분들한테 저희의 존재를 좀 알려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아, 저기 남자분들이 공략하라고 했더니 저기 차장님이셨군. <laughs> 여기 좋아.
여기 처음 와봤거든요?
여기 높아. 여기. 아, 여기 또 고등학교가 100계단이라고 있어요.
오, 주연아, 아, 너에게 빛이 난다.
네. 차 이거 뭐예요, 근데 이거? 이거 너무 조잡한 거 아니에요, 이거?
이거 혹시 유치원에서 이거. 저기요, 혹시 인터뷰 잠깐 괜찮을까요? 쿠폰 제가 잠깐 인터뷰 안 될까요?
여기 혹시 동네에 구름 파스타라고 들어보셨어요?
네. 왜요?
저는 이쪽에 살아서 이쪽은 잘 몰라요.
어?
그러면은 이 문제를 맞히면 저희가 쿠폰을 드리고 있거든요.
바로 옆에 있어요. 구름 인데요.
근데 우리 친구 몇 살이에요?
3학년 10살.
3학년이에요? 혹시 연예가 중계 봐요?
네.
<laughs>
여기 동네 정릉에 관한 질문입니다. 자, 정릉은 본디 중구 정동에 있던 것을 서울특별시 성북구 어느 동으로 옮겼다.
정릉동.
맞습니다. 정답입니다. 제가 한국사 능력시험 1급이라서 그 때문에
친구야, 이 형 멋있어요? 지금 이런 모습? 이런 형처럼 되고 싶어요?
구독,
좋아요 많이 해주세요.
알람 설정까지 따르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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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르릉.
따르릉 따르릉 따르르르르르.
아니면 다음 출연자 오셨습니다.
응.
구름 파스타라는 맛집 들어보셨나요 혹시?
못 들어봤어.
이게 5년 전에 생긴 명물입니다. 명물.
아, 그래, 맛.
퀴즈는 간단합니다.
예.
연예인 누굴 닮았나요?
누구요?
아유, 누구더라?
안 돼, 안 돼, 나 있다, 있다, 있다.
아, 맞아, 맞아. 아, 요요미, 요요미, 요요미.
네?
요요미!
오케이.
그러면은 네.
송해,
네네.
승혜.
송해, 송해, 예, 송해.
네.
송해가 아니라 성. <laughs> 제 이름이 승혜인데 앞에 성이 뭘까요?
예. 이씨.
아,
이승혜 땡입니다.
예.
마지막 기회 드리겠습니다.
많이 쓰는
많이 쓰는 성입니다.
강씨.
강?
예.
강씨를 많이 썼어요? 아닙니다.
성씨가 경주
경주
김씨.
오케이!
주 드신 거 아니시죠?
아, 술 담배 안 먹으나.
하이파이브!
아, 술.
오케이! 오케이!
내 나이 좀 한번 맞춰봐. 몇 살 먹었나?
내 나이가 에서
아니죠, 사장님. 저희가 채널이 파라요라는 채널인데.
아버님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인터뷰 잠깐 괜찮으신가요? 저희가 쿠폰을 드리고 있거든요.
네, 딸이 여기 대학교 혹시?
아니요. 더 좋은 대학교. <laughs>
어딘가요?
대학교 어디?
어딘가요?
와이대.
저 고려대, 저 고려대, 저.
와이드.
아, 그래요.
오.
아, 예. 고대도 합격했는데 연대 갔어요.
섭섭하네. 자꾸 이거 헛걸로 이거를.
아, 진짜. <laughs>
자식이에요, 오늘. 저희가 오늘 구름파스타 홍보를 하기 위해서 나왔거든요.
아,
아.
특별한 쿠폰을 준비했습니다.
아, 제가 문제를 내고 싶습니다.
문제를 내고 싶어요.
예. 김승혜라고 이름이 돼 있는데 제 직업이 어떤 직업을 가지고 있을까요?
네. 개그맨.
오!
알았어요?
알고 있었어요.
오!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아니 이거 어떻게 답이 나올 줄 알고 제가 했는데.
이게 웬일입니까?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아, 진짜요?
김승혜를 알아보는, 심지어 예쁘다는 분이 나오셨습니다.
와.
실물로 보니까 더 이쁜가요?
네, 조금이에요, 진짜.
아,
아, 진짜요?
예.
뭐가? 저희가
몇 살이세요? 아, 우리 딸 25살.
아, 진짜요?
잠깐만.
어머니 완전 모쏠이에요?
완전 목소리.
저는 그런 걸
아니 근데 25살이면은 연애 해본 적 있으세요?
저는 모쏠입니다. 어머님 나중에 제가 연락드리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좀 이따 끝나고.
아, 이렇게 적극? 주현 씨가 이렇게 활기차게 보이는 거 처음이네요.
자, 이제 좀 이따가. 네, 어머니.
이렇게 진심이 묻어나온 거 처음이야.
자, 어머님.
어머니 아들이라도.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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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예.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저녁 여기서 드세요. 저녁.
사장님 저희가 손님 모시고 왔습니다.
아, 우리가 어쨌든 그러면은 성공을 한 거죠 지금.
두 분이서 정말 열심히 해주셔서 춤으로 마무리가 됐고요.
네. Yes.
네, 우선은 구름 파스타의 메인 메뉴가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잘랐을 때 어떤 느낌 알죠? 그 SNS 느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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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알지 알지.
그거 해가지고.
뭐.
되게 부드럽다. 이거는 이름이 뭐예요? 저 지금 너무 흥분 상태예요.
이름은 먹구름 리조또예요.
먹구름?
네.
섭외 성공을 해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근데 안에도 새우가 굉장히 커요. 이게 가격도 착한데 이게 남는 게 있나요?
사실 이제 동네 분들도 외부 안 나가시고 이 동네에서 좀 해결하셨으면 좋겠다. 재료도 좋은 재료 쓰고 있습니다.
많이 먹어, 많이 먹어.
해자스럽다, 해자스러워. 아, 전 여기서 명언 하나 남기고 싶네. 이 음식 하나로 난 여행을 갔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요즘 여행 못 가니까. 그러면 주현 씨도 명언 하나 딱 먹.
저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먹물 리조또를 먹고 내 마음에 먹물이 걷혔다. 뭐가 더 괜찮았나요?
주현 씨 여기 입이나 닦으세요.
아니, 코로나 때문에
<laughs>
네.
혹시 뭐 매출의 타격이라든지 영향이 좀 큰가요?
네. 이 지역에 확진자가 여러 번 나왔어요. 진짜 아무도 안 다니시더라고요.
그럼 뭐 특별한 좀 대비책이나.
기본적으로 마스크 뭐 소독이나 이런 거 기본적으로 하고 있고요. 네.
근데 그것만 잘해도 사실은 많이 예방이 되거든.
가장 기본을 지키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오늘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구,
구름파스타 왔는데 음식이 왜 이렇게 맛있어요?
파.
파도 소리 찰싹찰싹, 엉덩이도 찰싹찰싹, 내 마음도 찰싹찰싹, 구름 파스타 파라요.
수고하셨습니다.